우리가 예, 어제 내가 주니어에서도 우리 친구들이 숫자, 쌤 숫자 어려워요 그러던데 맞아. 네. 그래서 백만은 원 million이고 항상 구별해야 될 건 제일 어려운 거 십만. 십만은? 십만은 원 헌드레드 사우전드야. 그래서 딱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원 헌드레드 사우전드 요것만, 그지? 원 헌드레드 사우전드고 이제 십만이. 그다음 백만이 원 million이고 억. 그 두 개가 제일 어렵거든. 억, 일억. 나중에 일억 벌어라. 그러면은 백만, 백 개 있으면 억이잖아. 그지? 백만 백 개 있으면 억이죠? 예, 그러니까 예, 이렇게 이게 이게 억, 이게 백만이잖아요. 거기다 공 하나 더 붙이나? 이렇게 이렇게 되나? 이게 억이지? 어. 그래서 one 억은 원 헌드레드 million. 예, 원 헌드레드 million이 일억이야. 그래서 십억이 십억은 십억은 원 billion이 되겠죠. 원 billion, right? billion. 됐니? 그래서 원 billion은 십억이고 원 헌드레드 million이 원 헌드레드 million won, 이게 일억 원이다. 됐습니까? 이렇게 숫자적인 것도 제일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야. 십만, 십만이랑 억이 제일 어려워. 네, 네. 그래서 네. 십만 원 줘. 그러면 텐이 먼저 나와. 우리는 십, 십, 텐 타우전드 원 하면은 십만 원 받아야 될 거는 만 원밖에 못 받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에, 텐 타우전드 원은 만 원이니까. 오케이. 예, 박스들은 이제 네, 리콜 회수되고 있는 거지. 얘들아, 리콜하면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거지. 하나는 이렇게 제품 회수, 이렇게 이렇게 조치할 때 리콜 조치했다는 걸 많이 들어봤지. 또 하나는 회상하다 있죠. 회상하다. 회상하다. 응? 과거 이렇게 회상하는 거. 예, 회상하는 걸 때 recall 이렇게도 쓰기도 하고, 뭐 recollect라는 말도 있어요. recollect. 예, 그래서 여러분 예, collect, recollect 다시 수집하는 recollect가 이렇게 recollection 이러면은 회상이 되거든. recollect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오케이. 그냥 뭐 reminisce 이런 말도 들어보지 않느냐? 어, reminisce 이런 말도 들었지. 회상하다. 예, 추억, 예전 일을 회상하다, 떠오르다, 추억하다. reminisce. Okay, about something. 뭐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써요. reminisce 이런 것, 이런 단어들도 예, 쓰기도 하고 그런단다. Right? 예, reminisce 보통 about가 어울려요. 그러니까 이건 자동사로 쓰는 거고 recollect는 about 안 쓰는 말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이게 없는 거야. 여기는 있지만. 음흠. 그 recall도 없을 거야. 이렇게 타동사. 그러니까 타동사고 자동사 이런 거. 그러니까 여기 이걸 딱 제껴놓고 얘기하면 이게 비슷한 단어처럼 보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동사 종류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고. 자동사, 타동사란 말이야. 그러니까 항상 동사는 너희들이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동, 동사일 때는 동사 verb 이게 브이아이브이티가 있어서 이게 타고 이게 자거든요. 그러니까 자동사는 목적어를 뒤에 받으려면 전치사의 도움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타동사는 없어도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봐봐. consider라는 거. 너희들 맨날 consider는 about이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 내가 이거 맨날 얘기하잖아. 필요하냐 안 필요하니?
어, 안 필요하는 거야. 그러니까 타야 타. 이렇게 이런 거를 항상 생각해야 돼. 근데 think는 에, 당연히 필요하단 말이야. Think about, think of에서 뭐에 대해 생각하다는 거야. 그냥 자, 자거든, 자. 오케이? 알겠죠? 근데 또 재밌는 거야. 여러분, rethink 하잖아? 그럼 이게 타가 돼요? 또 about 필요 없어요. 어, rethink는 또 그냥 목적어 바로 나오거든. 어, 물론 재고하다 할 때 reconsider고. 그러니까 이렇게 레를 붙여가지고, 그지? 그러니까 그 영역까지로 선생님은 이제 보는 거지. 아, 동사를 볼 때는 요거를 항상 내가 이제 포커스를 두고 보는 것 중에 하나야. 뭐 이미 뭐 이 단어까지 얘기해 줬는데 여기다 ing 붙이면 recollection이 돼요. 회상. 그래서 to my recollection 하면은 내가 회상하면은 이런 표현이 돼. To my, to one's 명사. To my recollection 이러면은 음, looking back. 어? Looking back 들어봤지? No? In retrospect 이런 말도 들어봤어? 네, 회상해 보면 내가 다이어리도 많이 썼죠. 그렇죠? 네, 그래서 to my recollection 이런 식으로 음, 쓰는 거야. 옛날 기억을 하자면. 여러분, canceled는 두 단어로 하면 뭐죠? cancel 두 단어로 하면 뭐예요? 응? 두 단어로, cancel 두 단어로 하면 call off야. 이게 취, 취소시키다야. call off. 여러분, put off는 뭔 뜻이에요? 네, 연기하다. postpone이죠. 네, delay. Okay? Call off랑 put off. 여러분 뭐 구별하시고, 그지? 그냥 아는 거 얘기했어요. 아는 거. 예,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거. What's call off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가시고 despite는 뭐뭐에도 불구하고죠. 전치사야. Despite는 다른 말로 하면 in spite of가 되겠고요. 그죠? Despite. 예, 알잖아. In spite. 처음이니까 오늘 in spite of. 나중에 이런 것도 있어요, 얘들아. In the face of. 뭐 이런 것도 쓰기도 해. 이런 거 나오면 뭐뭐에도 불구하고요. 하나 더 갈까? Not 토익을 하니까 notwithstanding. 이런 거 나오면 다 시험에 나왔던 거예요. Notwithstanding 하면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야, 이거 다. 오케이? 그래서 제일 쉬운 거죠. Despite나 음, despite나 in spite of. 종종 여기 despite에다 of 붙이는 분인데 안 돼요. 네, despite나 in spite of 이렇게 가야 돼. 음흠. 오케이. 네, 이런 것도 되게 좋은 표현이야. 역시 좋지 않아요? Flawless, 무결점에, 그지? 그럼 반대말에 결점이 있으면 어떻게 쓰면 돼? 결점 있으면 flaw에다 ed 붙인단 말이야. Flawed야, flawed. 결점이 있는 거고요. 이게 영어에서 뭡니까, 여러분? Defective라고 하는 단어가, 그지? 결점 있는 거죠? 필수 단어야. Defective, right? 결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F A U L T에다 faulty 이런 것들이 다 결점이 있는 거잖아. 음, 어휘들이 예, 다 결점이 있는 것들은 저렇게 표현을 합니다. 가끔씩은 그러니까 이게 말랑말랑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 않는 것 같아서 선생님도. 오케이. 그 다음 뭐 얘들아, every now and then 요것이 떠오르네, 그지? Now랑 then이 같이 있는 거 따라 이거 여러분 아는 거죠? Every now and then. What does it mean?
때때로, 가끔씩 이런 표현이야. 이게 이거 자체가 얘들아, 에, 여기다가 에, 이렇게 되는 거고 again, every now and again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너희들 때때로 가끔씩 대, 가장 대표적인 sometimes 있잖아. 그러니까 sometimes s 붙이는 거 sometimes 가장 대, 대용이야, 대용. 그래서 every now and then 이런 것들에서 여러분 쌤이 좋아하는 거 뭐 있어? From time to time 이런 거 있잖아. More often than not, okay? Occasionally, at times, okay? Once in a while 이런 단어들이 다 때때로. 내가 안 적었지만 너희들 다 예, 여기저기서 많이 봤을 거겠죠. 예, 영면유나 이런 데 유튜브에 다 있고요. 안 적어도 다 적을 수 알지? You know? 예. At times, occasionally, every now and then, from time to time, yeah, once in a while. 어, 들어봤지? 이런 것들. 어떤 역할을 하다 할 때 이제 play a role 쓰잖아요. 네, 어떤 역할을 하다. Play a role 또는 play a part. P A R T 이렇게도 쓰기도 하고요. 중요한 건 요, 요 앞에 이제 role 앞에다가 중요한 역할을 하다. 최근에 내가 하나 어, 올렸기도 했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 다이어리에도 pivotal role, important, major, significant. 여기 되게 중요한 단어들 여기 다 쓰면 되는 거야. 근데 그 중에 좀, 좀 낯선 단어가 뭐 pivotal, P I V O T A L, pivotal role 이런 말을 여기 쓰는 거겠지. 그지? 들어본 적 있나? 다이어리에서 읽어본 적 있을까요? 네, 네, 이런 것들. 날씨가 좋다고 말을 못 하겠다. 그지? 어, 어 추워. 어, 얇은 패딩 입고 왔어. 네, 아직, 네. 삶도 그런 것 같아. 어쩔 때는 볕이 들다가 어쩔 때는 좀 춥기도 하고 어쩔 때는 뭐 그런 거 아니야? 네, 솔직히 honestly 어제는 뭐 기분이 좀 많이 다운되는 상태였는데 왠지 모르게 너희들 뭐 너희들 다이어리 뭐 선생님이랑 공부했으면은 왠지 모르게 you know? 그 뭐야? 어, 우리 항상 이거예요. For some reason. 그러니까 I don't know why, but for some reason. 이유는 모르겠어. For no particular, 그지? 이거 책 없는데 가연이는. For no um, particular reason, right? 예, 그래서 아, 특별 특정한 어, 이유 없이, 그지? 뭐, for no particular reason, 특정한 이유 없이. 그러니까 이유가 있어서 뭐 그런 건 아니고 뭐 이유도 있긴 하지만 그냥 그냥 그렇 그렇구나 이런 느낌. For no reason. 네. In place, in place는 제자리에 적소에. 무슨 말이야? Unchanged라는 얘기야. Remain the same이야. Remain the same. 얘들아, 똑같은 걸. Remain the same. Remain unchanged. 그죠? 똑같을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In place가 뭐라고? 제자리에 적소에 놓여져 있다. Remain in place. 또는 뭐 in place 되고 intact도 써도 되겠네. 그냥 뭐 예, 변함이 없다. 네, 네. 그래서 intact 이런 단어들도 있고요. 어려운 단어지만 안 변한 거야, 안 변한 거. 그대로인 거야. intact한 거야. 음. 여러분, 그 nuisance라고 보이지? B번에 그 귀찮은 거야. 성가신 것. nuisance. Okay, nuisance 귀찮은 거고요. 어, hassle 같은 거야. hassle. H A S S L E. 그래서 귀찮은 것. 또는 a bother. bother도 써도 됩니다. a bother. Okay. 이 bother가 동사로 쓰면은 에, 성가시게 하다, 네, 방해하다인데 이렇게 명사로 써 a bother. It's a bother. It's a hassle. H A S S L E. It's a nuisance. 음. 뭐 하려고? To lure users 그랬어요, 얘들아. L U R E, lure. 예, lure, 여러분. 어? Attract이죠. 일단은 그죠? Attract, D R A W, draw, 끌어들이는 겁니다. Entice라는 단어도 있고요. E N T I C, entice. 이런 단어가 끌어들이는 뜻이야. 끌어들이는 거. 오케이? 네, 그래서 유혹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lure. 오케이? Lure. L U R E. 음. 음, lure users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오케이. 네. 처음 본 단어일 수도 있을 거야, 여러분. 그지 않나? 이런 단어들. Lure, right? Yeah. 오케이. 야, 야, 일로, 일로 들어와, 들어와. 여기, 여기 lure, lure, lure. Lure. 마사지, 마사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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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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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e. 어? 아, 베트남, 베트남. <laughs> 베트남, 베트남. 일로, 일로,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 싸다, 싸다. You know, you know. 오케이, 네. <laughs> Lure, lure. 오케이. 음. 어, 거기 그, 그리고, you know, speaking of which, 어, 말이 나와서 말인데, speaking of which는 말이 나와서 말인데, 그죠? Speaking, 어, speaking of which, 이거 말이 나와서 그러는데, 얘들아, 거기 루어 맥주 있어. 이거 local 맥주 이름이 루어 맥주야. 베트남 맥주 이름이. 어, 그러니까 이게 일맥상통하네요. 루어. 그지? 맥주 이름이 루어야, 루어. 응. 루어, 어, 야. 베트남 맥주 중에. 사이공, 뭐 이런 거, 예, 루어. 어. 루어, 루어라고 생각하는데. 어, 그러니까, 뭐, 아니면 말고, 오케이, 네. 아무튼.